이거 뭐야, 이거, 이거 쬐끄는 뭐, 뭐, 그러기가 들었네요. 동영상 되었지? 안녕하세요. 칠십 대 태희 할아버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특별히 그 맥도날드가 아니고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햄버거, 케이에프씨 햄버거라 해갖고 사람들이요, 애기들이 좋아하고 많이 사먹길래 나도요 케이에프씨 햄버거를 한번 먹어보려고 이거 사갖고 왔어요. 이거 뭐인가? 자, 자세히 좀 봐야 되거든. 그치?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햄버거라. 뭐 맥도날드나 이런 것은 던킨도너츠 이런 것은 많이 먹어봤는데 이거는 또 안 먹어봤나서 한번 내가 먹어보려고. 맛이 있는가 없는가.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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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에프씨 햄버거요. 근데 이것은 또 뭐인고? 이것은? 네? 이것은 무슨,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쬐끄는 뭐, 뭐, 그러기가 들었네요. 이것은 뭐요? 아, 이건 뭐, 샘플로 준 거인가 보네, 이것은요. 샘플로. 응? 이거 뭐인고? 이거 이름이 뭐요? 이거 뭐고, 이것이 뭐인고? 아, 그럼 이렇게 보고. 자, 그러면 이것은, 음, 화장지. 이것은 뭐 이것이? 자, 이것은 케이에프씨 햄버거구만. 케이에프씨 햄버거. 사람이 뭐지 그러겠구만요. 사람이. 한번 먹어봐야 맛이 있는 겁니다. 어떻게 생긴 거인가, 이거. 어떠니? 겁나 큰디? 자, 딱 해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먹어보니까 뭐, 뭐, 어떻게 먹은지도 모르겠어요. 응? 하도 애기들이 이거 뭐, 보탁해서 내가 머리 뭔지가 갖고 와요. 이것은 콜라. 콜라하고만 콜라. 보니까 얼음도 들어있고, 오미요. 어, 막 쉬어버렸네요. 난리가 나버렸네. 음, 얼음도 들어있고 그러구만. 요리요. 내가 오면서 막 흔들흔들 해버렸더니 자빠져버렸고. 차 타고 오면서 흔들어 버려버려. 자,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뭐 이제 어떻게 생겨갖고 맛을 이제 먹어봐야지. 어떠미? 이것이 얼마요? 가격은?
그러고는 나는 모르겠네. 그러고는 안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놈 한번 어떻게 먹는 거인가 모르겠네. 자, 일단은 뭐 이거 치킨인데 햄버거가 아니라 던킨도너츠나 이게, 응? 맥도날드 가면 햄버거가 이렇게 안 생기고 막 거시 생겨갖고 또 막 이것은 시원하니 무슨, 아, 이것을 좋아한다고 막 했어서 사, 저리 멀리 가서 사갖고 왔는데 이것을 맛을 봐야 알겠네요. 일단 목을 좀 축여보고. 아이고, 골치 아프네. 사갖고는 왔는데 이거 먹는 방법을 몰라갖고 먹는 방법이나 따라하면 되고 먹으면 되는 거지. 일단은 먹어봐야 맛있는 겁니까? 아, 콜라는 맛있고. 이것은 뭐요? 이것은 네? 음, 그건 맛있네. 이것은 뭐이가 뭐로 맛있어. 이거 이거 샘플인 것 같구만. 이놈을 맛을 보고 이놈을 먹으라 그런가 보다. 샘플이야. 맛있어. 음, 샘플. 이놈을 맛있게 해갖고 이놈을 일단 먹어봐. 음, 햄버거가 아니라 뭐야? 뭐 와사비도 들어간 것 같고 그런데 느끼하지 않고 맛은 있구만. 뭐 와사비도 들어간 것 같아. 좀 먹어보니까 이거이 맛있어. 이것이. 여기 샘플 하나만 넣어줬을까? 어, 난 두 개 좀 넣어줘야 돼. 샘플. 음, 요거이 맛있구만. 요것이. 아하. 시장 갔다 와갖고 굽후하게 이거 먹은 게 맛있구만. 이것이 맛있는데, 이것이. 이거이 맛이 꿀맛이야, 이것이. 이것이. 이거 뭐인가 모르겠네. 이거 딸려서 준 거인가, 별도로 돈을 받은 거인가, 나는.
일단 묵어놓고 봐야지. 맛이 다 못 먹고 무슨 게 맛있는 것만 먹어보려고. 맛있는 것만 먹어봐요. 음, 상당히 양도 많구만. 양이 상당히 많네. 나 피에프씨, 피에프씨 뭔 회사길래 어딘가 하고 저기 먼 데 가서 사갖고 왔는데 맛은 있긴 있는데 뭐, 뭐 안 해요? 뭐 야채도 안 들었고 완전히 치킨 같은데? 완전히 치킨의 햄버거가 치킨 햄버거. 음, 안에가 야채가 들었구나. 진짜 야채 냄새도 나고 같고 무슨 뭐 아사비 냄새 나고 그러더라니까. 안에가 들어있구만 다. 음, 야채도 들었고. 음, 맛이 좋구만. 맛이 좋아. 피에프씨, 피에프씨였구만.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인가. 한 가지. 이 사람들이 요즘 <clears throat> 야채가 비싸니까 야채를 조금만 넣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먹은 데는 일말 개미에서 먹어버려. 오이하고 오이를 좀 더 먹으면 맛있겠구만. 음. 음. 요즘 야채가 비싸니까 야채를 조금만 넣었어. 하나 먹으면 다 배부르겠구만. 근데 내 놈이다. 커피, 콜라 좀 한 잔 먹으면 배 안 부를 사람이 없대. 다 배부르대. 와, 아, 맛있는데? 이거 맛있구만. 또 한번 사 먹으러 가야겠어. 아, 사갖고 가야겠어.
전부 다 꼬방, 꼬비랑 글씨로 돼갖고 뭐, 뭔지 모르겠어. 전혀 꼬비랑 글씨로 다 돼갖고 뭐 눈으로 보고만 닭하고 음, 콜라하고 음, 음. 그림만 보고 알지. 이거 전부 다 꼬비랑 글씨요. 완전히 모르겠어요. 음, 음, 이건 뭐 꼬비랑 글씨라. 완전히 꼬비랑 글씨. 닭, 콜라 이것만 알겠어. 아, 아, 배부르다. 배불러 이제. 먹다 보니까 배부른데? 다 먹기는 뭐야, 되고 큰일 났네요. 응? 댕기면 안 될 거 이거. 아하. 일단은 어떻게 하니 다 모아야지. 배불러도 다 모아야 되겠어. 응. 내가 그 사고 보면서 난리를 치고 막 갖고 와봤더만은 콜라가 넘어버렸다. 음, 아예다 딱 버릴까? 아, 아, 이거 콜라 많이 먹으면 안 되네. 눈 찌끄하고 다 먹어버려.
아, 시원하다. 어이구, 잘 먹었다. 자, 자, 이제 마무리가장 딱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쓰레기에다 딱 버리면 깨끗하니 딱 마무리가 되구만. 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장 딱 치면 깨끗하게 쓰레기통으로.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케이에프씨, 나는 옛날에 맥도날드 같은 데만 먹어봤지. 하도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했어서 먹어본 게, 맥도날드는 고기고 여기는 어, 치킨이구만. 좀 다르구만. 근데 맛은 있네요. 네. <clears throat> 예. 이런 게 먹으면 또 사다 먹고 또 사다 먹고 그런가 보어. 그래서 오늘 또 내가 먼 데가 사왔는데, 자, 잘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오늘 방송을 마치고 또 내일 또 무엇을 또 한번 해볼까 하고서, 자, 오늘은 여기서 케이에프씨 한 박스텐을, 한 박스텐, 이거 뭐야? 한 박스텐이 아니고 이거 뭐, 그냥 그런다 하고, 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자, 빠이빠이.